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오늘 영상 내내 오른쪽 하단 사진은 계속 띄워져 있을 예정입니다. 지도를 보시죠. 빨간색으로 표시된 곳은 중국 남동부에 위치한 후난성 창샤 지역입니다. 양쯔강 중류 강변에 있는 이곳에서 천구백칠십일 년 마왕두이라고 불리는 언덕 근처에서는 대피소 건설이 한창이었습니다. 오십 미터 정도 높이의 언덕에서 아래쪽으로 파내려가서 땅을 다지는 공사였는데요. 수십 명의 인부들이 여기에 동원되었고 한참을 일하던 중에 인부들의 삽 끝에 탕 무언가 부딪힙니다. 처음엔 큰 돌덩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모습을 서서히 드러낸 것은 단순한 돌덩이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지하로 내려가는 고대 무덤의 일부분이었죠. 일단 관련자들은 공사를 중단시키고 현장을 보존합니다. 이후 천오백여 명의 현지 고등학생들의 도움을 받아서 천구백칠십이 년 일월부터 대규모 발굴 작업이 시작됩니다. 지하 무덤을 파내려갔고 그 끝에서 드디어 발견한 화려한 관 속에 오십 세로 보이는 여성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이 여성 미라는 발견 당시 세 개의 관으로 층층이 둘러싸여 있었는데 여러분 사진 보시면 이해가 좀 쉬우실 텐데요. 가장 큰 바깥쪽 관은 검은색으로 장식이 되어 있었고요. 죽은 자를 위한 영생과 지하세계를 의미하는 문양들이 화려하게 새겨져 있었죠. 이어 그 관 안에 들어있던 두 번째 관에는 우주 속에 돌아다니는 각종 신들, 그리고 영험한 동물, 구름 모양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에는 신성한 동물 문양과 함께 행복을 상징하는 날개가 있는 첨탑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세 겹으로 감싸져 있는 관 안에서 나온 시신은요, 어, 또다시 한번 이 화려하게 수놓아진 실크 천으로 둘러져 있었는데 그 천에는, 어, 죽은 여성이 이 사후 세계로, 어, 편안하게 들어가고 있는 어떤 그런 모습이 수놓아져 있는 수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형태는 과거 중국에서 사람이 죽으면 불멸의 존재가 되는 이상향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라고 하네요. 자, 이 수의를 천을 벗겨내니까 이번에는 무려 이십 장이나 되는 실크 천이 칭칭 시신을 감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걸 열었을 때 드디어 보이는 시신은 보시는 바와 같이 놀랍게도 너무도 보존이 잘 되어 있었어요.
죽은 사람이라고는 믿기 힘들 만큼 그 피부는 촉촉했고요. 행여 부드러워 보이기까지 했습니다. 까만 머리카락 또한 보존이 아주 잘 돼 있었고 이 뒤쪽에는 평소에 머리에 쓰던 것으로 추정되는 가발도 붙어 있었죠. 얼굴에 있는 피부뿐만 아니라 속눈썹 그리고 코 안에 있는 미세한 털들까지 그대로였어요. 손끝 지문도 남아 있었습니다. 이 미라의 놀라운 보존 상태에 다들 깜짝 놀랐고요. 고고학자들은 이 미라를 좀 더 자세히 조사하고 싶었지만 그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 이유가 당시 중국에서는 유물에 대한 발굴이 엄격히 금지되어 있었을 뿐만 아니라 미라에 손을 댄다라는 건 죽은 조상을 모욕할 수도 있다라는 신념이 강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쉽게 허가를 못 받았을 줄 알았는데 이번 미라는 과거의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상태가 좋았기에 우여곡절 끝에 정부의 허가를 받아냅니다. 미라는 후난 지역 연구소 의사들에 의해 부검이 진행되었습니다. 여덟 시간에 거친 부검에서 발견한 것은 정말 더욱더 믿을 수 없는 것들이었는데요. 그녀의 사망 추정 시간은 이천 년 전입니다. 보통의 미라라면 바짝 말라 있어야 하는데 이 사진을 잠깐 보시면 그 피부는 어, 미라 이천 년 전에 이제 사망한 미라라고 보기에는 촉촉함을 가지고 있었고 피부에는 탄력까지 있었습니다. 실제로 의사가 손가락으로 이 허벅지살을 누르게 되는데요. 잠시 안으로 들어갔다가 이내 제 모양을 찾고 돌아옵니다. 탄력이 있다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이 팔다리가 연결된 모든 관절은요, 큰 무리 없이 부드럽게 움직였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사람이 사망하게 되면 이제 강직이 오는 데에서 몸이 이제 굳어가거든요. 그런데 이천 년 전에 사망한 미라의 관절이 부드럽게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부검사들은 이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게 되죠. 그리고 이후에 머리 윗부분을 잘라서 안을 들여다보니 일반인의 반 정도 사이즈의 뇌가 그대로 드러났고요. 이것 또한 전혀 손상되지 않은 채 그대로 있었습니다. 다음은 가슴을 열고 내장을 이제 들여다봤는데, 어, 안에 모든 장기가 약간의 물기가 고여 있을 만큼 정말 그대로 보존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안에서는 미약하지만 여전히 붉은색을 띠고 있는 혈관까지 발견됐어요. 그러면서 혈액형이 A형이었다는 것도 알게 되죠. 실로 이 미라는요, 당시까지 발견된 미라 중에 가장 보존 상태가 좋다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미라는 누구였을까요? 그녀의 이름은 신주에이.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기 백육십 년 전에 사망했습니다. 그녀는 당시 이 지역을 다스리는 한 유지, 부자 유지의 부인으로 아주 아주 호화스러운 삶을 영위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후난 지역 박물관에 가시면 실제로 이 신주웨이의 살아있을 때의 모습을 추정해서 밀랍인형을 만들어 두었는데요. 이 모습입니다. 굉장히 우아하고 아름다운 외모로 표현되긴 했지만 부검을 진행한 박사에 의하면 사실 외모는 이와 좀 다르다고 합니다. 발견된 미라가 어느 정도 쪼그라들어 있는 상태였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몸 여기저기 나 있는 주름으로 봤을 때 약간 부풀었던 풍선이 공기가 빠지면 이렇게 주름이 생기잖아요. 이런 이론을 적용하면 그녀는 살아생전 약 칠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약간 좀 몸집이 있는 오십 대 여성으로 추정됩니다. 자, 그녀의 무덤에서는 무엇이 발견되었을까요? 약 천여 점의 물건이 있었는데요. 이걸 보면 또 그녀가 얼마나 이 부자의 삶을 영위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웠던 게 그 유물들 중에 약 삼분의 이 정도가 모두 먹고 마실 것에 관련되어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어, 이곳에서 있던 그 삼십 개의 바구니 안에는요, 배, 자두 같은 이런 과일, 그리고 콩과 쌀 같은 곡식류, 저쪽에는 소, 돼지를 비롯한 다양한 동물 고기의 뼈가 발견됩니다. 그러니까 살아생전에 호화롭게 즐겨 먹었던 음식들을 무덤에 같이 묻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 음식들을 담을 이런 식기들이 함께 발견됩니다. 이게 굉장히 화려한데요. 이것도 현재까지 중국에서 유물로 발견된 가장 많은 수의 그릇 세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또 이곳에서 발견된 것은 그녀의 하인들을 상징하는 것처럼 보이는 수십 개의 사람 모양 인형들이었는데요. 전문가들은 신주웨이가 살아생전에 즐겼던 유복하고 이런 호화스러운 삶이 사후에도 그대로 유지되도록 그녀가 즐겼던 모든 것들을 무덤 속에 같이 넣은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이 미라의 발견은 중국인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학자들의 관심을 받으면서 공통적인 질문을 갖게 됩니다. 아니, 이천 년이 지나도록 어떻게 이렇게 완벽하게 보존될 수 있었을까요? 혀, 내장과 혈관, 피부까지 썩지 않고 그대로 있었던 상태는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요?
그런데 여러분, 그러던 중에 몇 년 후 천구백칠십사 년입니다. 이 미라 발굴 지점에서 삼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서 또 다른 남성의, 어, 미라가 발견됩니다. 앞서 신주웨이의 것처럼 아주 보존이 잘 돼 있었는데요. 이게 실제 그, 어, 부검을 진행하는 영상의 일부입니다. 어, 이 미라도 마치 죽은 지 얼마 안 된 것처럼 보였어요. 관절이 움직였고 피부 탄력도 좋았고 혈액이 남아있어서 비형임이 밝혀집니다. 부검 결과 내장 또한 그대로였고요. 음, 더욱더 특이했던 건 이 미라의 입 안에서 이런 하얀 덩어리를 발견해내거든요. 여기에는 스웨이라는 이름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누군가가 미라화되었다라는 것은 과거 지위가 높은 사람 또는 돈이 많은 사람으로 추정될 수 있는데, 그래서 조사해보니까 그는 과거 관직에 있던 자로 비씨 백육십칠 년에 사망, 그러니까 신주웨이가 사망했을 비슷한 시기에 그가 사망하고 미라화된 것이 밝혀집니다. 즉, 이 두 미라가 말하고 있는 것은 이천 년 전 당시 이 지역에서 성행하고 있던 미라화 방법이 있었다라는 건데요. 그러면 연구가들은 집착하게 되죠. 도대체 어떤 방법이었는지요. 우리가 알고 있는 미라는 보통 이집트의 것입니다. 그곳에는 아주 더운 사막 날씨로 인해서 사망을 하고 나면 바로 장기를 제거하게 되는 그런 미라 방식을 택했죠. 하지만 기후가 다른 중국에서는 좀 다른 방식을 썼는데, 발견된 두 개의 미라의 보존 결과로만 봤을 때는 중국의 방식이 이집트의 방식을 뛰어넘는 것으로 평가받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어떻게 가능했냐고요? 물론 이 중국의 양쯔강 주변에 있었던 지역이었기 때문에 이런 습한 기온의 영향도 있었겠지만, 이렇게까지 잘 보존된 데에는, 어, 무덤의 방식이 아니었나라는 이론이 있습니다. 어, 신주웨이의 무덤은요, 음, 사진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땅속 안으로 들어가는 역피라미드 발상이었습니다. 지하 십이 미터 아래로 파내려간 후에 그곳의 끝에 관을 안치하게 되죠. 이 지하 내부는 지금도 들어가 보면 굉장히 서늘한 공기를 느낄 만큼 추운 곳인데요. 시신에게는 여기가 냉장고 같은 공간이 되어준 겁니다. 이런 무덤은 만드는 데만도 수년이 걸렸을 거고 그에 따라 돈도 천문학적으로 들었을 텐데, 이천 년 전 신주웨이 남편이 누렸던 권력과 부 덕분에 이런 미라와 무덤이 만들어질 수 있었던 것으로 추정합니다.
어, 전문가들은 계속 연구를 했는데 이 미라에 찍혀있는 직물의 모양에서 또 하나의 단서를 찾습니다. 그녀가 이제 사망한 후에 이십 겹이나 되는 이렇게 실크천으로 몸을 타이트하게 겹겹이 이제 천으로 감쌌었는데요. 이걸로 인해서 사후 발생하는 박테리아들이 더 이상 서식할 수 없게 만들었다라는 이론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한 면 한 면 오칠이 된 네 개의 관이 다시 감싸졌어요. 사진을 좀 보시면 어, 그러니까 지하 깊은 곳에 시신이 있고 이걸 천으로 감쌌고 그걸 다시 세 개의 관으로 겹겹이 넣었고 다시 그 옆면과 앞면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덮어가지고 가로 세로 높이가 육 미터나 되는 거대한 관을 지하에다 형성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 검정색 부분이 오 톤 정도가 되는 숯으로 이 그 거대한 무덤 주변을 다 메-, 메꿔 넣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 숯이 공기를 차단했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그 뒤 위에다가 여기 보이시는 이 하얀 점토를 덮어서 관을 완전히 봉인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위에다가 높이 오십 미터 되는 언덕을 만들었죠. 토양을 쌓아서요. 그리고 이게 이천 년이 지나서 이 언덕 주변에서 공사를 하던 인부에게 발견된 겁니다. 자료 영상 보시죠. 자, 관에 넣어졌고요. 다시 감싸서 봉인된 후에 어, 숯이 들어가고 하얀 점토가 들어가고 위에 언덕을 쌓게 된 겁니다. 이런 방식을 보면 어, 그래, 미라화도 가능했겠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정말 이렇게 꼴-, 꽁꽁 밀봉해서 지하에 넣어둔 방식이 이천 년 동안 완벽하게 미라를 보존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이었을까요? 전해지고 있는 중국 서적, 고대 서적에 의하면 과거에는 미라화하려는 시신을 관에 넣고는 마지막에 관문을 닫기 전에 중요한 것을 했다고 합니다. 관 안에다가 이 시신을 덮을 만큼의 미스테리한 액체 약품을 부었다고 합니다. 약품. 이게 무엇인지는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이 액체가 사후에 발생하고 있는 박테리아를 죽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전해집니다. 이 내용을 준비하면서 신주의 이 미라를 연구하는 중국 전문가들이 우리 선조들의 뛰어난 미라화 방식에 엄청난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들 또한 이 신비의 액체가 도대체 무엇인지는 밝혀내지 못했다고 합니다.
미라하면 떠오르는 단어는 이집트, 피라미드, 파라오. 그런데 중국에서 발견한 신조의 미라를 통해 동양권에서도 가능했어 라는 생각이 들면서 약간의 자부심을 가지셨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생에서 온갖 부를 누리면서 천국을 경험한 신주에이는 죽어서도 그 천국이 계속되길 바라면서 미라화되었지만 실제로 그녀가 남긴 것은 이천 년 후에 후손들이 연구할 귀중한 유물 자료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였습니다.